네, 이번에 풀은 문제는 2015년 9월 학평 나형 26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 자, 이번 문제는 다음 함수 fx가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합니다. 자, 가조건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갑니다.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fx 마이너스 2x제곱이 2가 되고요. 나 조건을 봤더니 limit x가 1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fx 마이너스 2x제곱이 2다. 자, 일단은 뭐예요? 얘와 얘가 이제 모양과 그 값이 같은데 극한만 무한대고 얘가 1로 보내는 문제네요. 자, 그랬을 때 f' 뭘 구하라? 5를 구하란다. 즉, 다항함수 fx를 구하는 문제죠. 자, 얘는 이 특징을 보고 이런 식으로 푸는 게 좀 좋겠는데요. 자, 무슨 얘기냐? 일단은 얘가 이제 무한대로 보냈더니 그 극한값이 2가 나오려면 우리는 요 식 자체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 이루면서 얘와 차수가 같으면서 최고차항 계수는 이거에 의해서 얼마가 된다? 2가 된다라고 좀 바로 읽어내셔야 돼요. 즉, 우리는 이 fx를 찾는 것보다는 이 전체식을 좀 찾을게요. 이유는 여기와 여기가 이제 모양이 같으니까 우리는 fx 빼기 2x제곱식을 찾는 게 쉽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요 식 자체를 보고 우리가 뭘 할 수가 있냐면, 아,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다? 2고요. 그리고 2차식이 된다라고 일단 읽어내시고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x제곱 마이너스 1 여기에 극한이 1로 보냈더니 2가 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결국에는 분모가 지금 1 집어넣으면 0이 되잖아요. 그런데 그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분자도 1 집어넣으면 0이다. 즉 여기 식에다가 1 집어넣은 게 0인 거니까 얘가 x-1이라는 근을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이 두 가지 조건에서 우리가 한 번에 뭘 쓸 수가 있냐면 이 식은 x- 인수로 가지고 나머지는 모르니까 더하기 k. 됐죠? 일단은 요 두 가지 조건만 가지고도 fx 빼기 2x제곱이 이거다라는 것을 한 방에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식을 어디다가 대입하냐? 여기 조건에 대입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즉 대입해보면 limit x가 이제 1로 가고요. x제곱 마이너스 1분의 요 자리에다가 요걸 대입하시면 돼요. 2의 x 마이너스 1 그리고 x 더하기 k가 되겠죠. 자, 그럼 뭐가 돼요? 약분이 되면서 limit x가 1로 가고요. 분모에는 남는 게 x 더하기 1, 분자에는 2에다가 x 더하기 k가 되겠다. 따라서 1 집어넣으면 되죠. 1 집어넣으면 여기가 2분의 2의 1 더하기 k가 얼마다? 2구나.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됐죠? 따라서 2가 약분되면서 k는 얼마가 된다? 1이 된다. 됐어요? 자, 그럼 끝났습니다. 우리가 지금 결국에는 뭘 구했냐면 fx-2x제곱이라는 식이 2x-1 x 더하기 1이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됐죠? 그러면 결국 fx는 2x제곱만 넘어간 2의 x-1. 전개할까요? 어차피 미분할 거니까. 그럼 여기가 2의 x제곱 마이너스 1에 더하기 2x제곱이다. 그래서 4x제곱 마이너스 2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자, 끝났어요. f'5를 구하라. 그래서 얘를 미분해서 f'5는 미분하고 집어넣을게요. F'x는 얼마? 8x가 되니까 그러니까 여기다 5를 집어넣어라. 얼마다? 40이구나. 됐죠? 그래서 우리 만족하는 답은 40이라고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